오늘 말씀은 이사야 10장 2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겪는 갈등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신앙의 관점과 또 세상의 관점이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별 문제가 안 되는 것인데 신앙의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항상 어렵고 고민이 된다라는 것이죠. 까딱하다가는 신앙 하나만 딱 건지고 모든 것을 다 잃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한 분 붙드는 것이 당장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결국은 다 얻게 되는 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 때문에 포기했던 그 전부를 하나님께서는 다 보상해 주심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있습니다. 수리아 연합군이 유다를 공격해 온 것입니다. 신앙의 눈으로 보면 수리아 연합군의 공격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교만함을 낮추고자 하는 데 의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해결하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라고 하는 카드를 쓰는 것이 정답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당시 앗수르는 세계 질서를 주름잡는 강대국이고 실세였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 앗수르를 끌어들임으로써 좀 더 편하게 이 문제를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너희가 앗수르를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라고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앗수르를 불러들이면 오히려 너희가 망하게 되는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이 앗수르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앗수르를 끌어들임으로 실제로는 화를 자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모든 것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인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결국 앗수르를 끌어들이다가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게 됩니다. 그러는 중에서도 유다 백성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내용인데요. 여기서 남은 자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사야 예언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이 남은 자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 멸망치 않고 살아남은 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하심을 받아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참 이상하죠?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부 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고 죄와 타협하면서 사는데 어떻게 이와 같은 사람들이 남아있을 수 있었는가라는 것입니다. 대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들이 남겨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뜻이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도 실제로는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적으로 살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렇게 살 수 없었다는 것이죠. 무슨 말인가 하면 자기도 남들처럼 세상적인 방법 다 사용하려고 해보았는데 그게 자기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남들은 세상 방법 잘만 통하는데 자신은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는 것이죠. 실상은 이와 같습니다. 강권적으로 죄를 못 짓게 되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 세상적인 방법을 쓰지 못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믿음대로 아주 잘 살았다라고 칭찬하시면서 복을 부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어서 예배 나오고 할 게 아무것도 없어서 기도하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그걸 의인의 모습이라고 인정해 주시고 오히려 귀한 복을 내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그들 스스로 믿음으로 살려고 해서 믿음으로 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길을 다 막으셨기 때문에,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없도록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믿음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자기만 운이 없어서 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라고 불평했더랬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나중에 보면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입니다. 하나님 손에 한번 딱 붙들리게 되면 빠져나갈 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오른손으로 붙드신 자기 백성을 놓치는 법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사는 것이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죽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런 사람은 얼마나 바보 같은 사람입니까? 이런 사람은 세상적 방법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런 남은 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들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분 때문입니다. 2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신분을 나타내는 말이 무엇인가요? 시온에 거한 나의 백성입니다. 지금 그들이 발을 딛고 서 있는 그곳은 바로 시온이라고 하는 안전한 바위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든든한 반석에 그들은 발을 딛고 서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마치 바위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삼킬 듯 밀려 들어오는 파도에 우리가 잠시 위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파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든든한 반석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붙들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발을 반석 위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를 올려놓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 삶 전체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온에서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벌써 넘어지고 무너졌겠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드시고 강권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 구원 역사의 현장이 되는 은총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마치면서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 나와 함께 노라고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의 교회를 위해 이번 한 주간 기도합니다. 군부의 탄압으로부터 교회를 지켜주시고 그 믿음의 공동체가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